토익 950점 넘었다고 했지. Speaking은? 토플도 해? 왜? 아, 교환 때문이면 해야지. 컴활은 땄으면 됐고. 아, 그 공모전 수상이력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. 어, 그런 거. 아, 그건 내가 나중에 정리되면 보내줄게. 응. 됐어. 나중에 밥이나 사. 아,
누구?
과후배.
너한테 또 상담해?
음.
너 걔랑 친해?
아니?
너 그렇게 상담해주고 밥 얻어먹은 적은 있냐?
아니. 아, 지은이한텐 얻어 먹었었다. 아, 왜? 후배잖아, 후배. 그건 그렇고. 너 학교 막 다니고 있는 거 아니지?
저는 알아서 척척 잘하는 누구랑 달라서요. 적당히 하고 있습니다.
난 우리 여운이 믿어. 과제하고 있지?
아, 우리 엄마 같아. 저리 가.
바보 같지만 지금 이대로가 좋아.
선배 잠 못 잤어요? 다크 장난 아닌데.
그러니까 선배 자긴 했어요?
어제보다 많이 잤는데.
몇 시간?
3시간?
헐, 맞다. 선배, 저 진짜 죄송한데 혹시 전공족보 있으세요? 시험 문제 매년 비슷하다던데.
아, 그거 내가 이따 보내줄게.
Yes.
선배, 저도 물어볼 거 있는데. <laughs> 아니에요. 사실 없어요.
물어볼 거 있으면 우리 노을이한테 물어볼래?
내가 뭐 물어볼 줄 알고. 근데 너 말 놨어?
아니, 앞에선 오빠라고 하는데?
에휴,
왜? 뭐?
나 먼저 간다.
야, 너.
나간다.
아이씨, 저거 수상한데.
자료조사 냈고, 거의 준비 거의 다 했고, 레포트 분석, 아, PPT. 아, PPT 해야 되네. 시간이 없네, 시간이 없어.
네, 네, 어머니. 아, 이번 주 주말요? 네. 그러면 이번 주 주말에 수업 한 번 더 하는 걸로 할게요. 네. 네, 들어가세요. <laughs> 네.
아, 죄송해요. 괜찮으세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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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
야, 너 혹시...
얘들아 안녕.
안녕하세요.
뭐 시켰어?
아니요, 지은 선배 오면 하려고요.
아, 오케이.
맞다, 선배. 혹시 다음 주에 바쁘세요?
아니? 아, 왔어?
선배, 뭐 드실래요? 페퍼로니?
그냥 뭐 아무거나.
선배, 괜찮아요?
응, 괜찮은데.
그럼 저랑 카페에서 공부하면 안 돼요? 교양 교수님이 선배가 쓴 거 보여줬어요. 자기가 가르친 학생 중에 이렇게 잘 쓴 학생 오랜만이었다고. 저도 비법 좀.
그래? 무슨 수업이지? 내가 또 칭찬 듣는 게 one day two day가 아니라서.
Today. 오늘.
그냥 지각 안 하고 결석 안 하고 과제 제 시간에 내고 수업 잘 듣고 시험 잘 보면 다 A플이야.
그게 말이 쉽다고요.
아니야. 생각보다 쉬워.
어, 노을이다. 저 잠깐 전화만 바꿔올게요.
너 어디 아파?
아니요. 방금 괜찮다 했잖아요.
안 괜찮아 보이니까 그러지. 너 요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에이, 너 또 밤새.
아, 괜찮다니까요.
<laughs> 우리 지은이 사춘기야? 왜 이렇게 까칠해?
사춘기 이러네. 괜찮다고 몇 번을 말해야 돼요?
야,
선배는 다 잘하고 다 쉬워서 걱정 없는 거 알겠는데요. 전 아니거든요. 선배가 그렇게 쉽게 말하는 거 저 하나도 안 쉬우니까. 그러니까 걱정하는 척 좀! 하지 말라고요.
야, 야, 구지은.
제가 따라가 볼게요.
야, 괜찮아. 아, 요즘 바빠서 예민한가 보지. 저러다 또 괜찮아지면 둘이 잘 놀 거잖아, 응? 근데 지은이가 화내니까 좀 무섭긴 하다. 안 그래? 나만 그래? 아, 워낙 너가 다 쉽게 쉽게 잘하니까 부러워할 수도 있는 거지. 그리고 원래 싸우고 화해하고 그러면서.
야, 너도 똑같잖아.
어, 야, 무슨 소리야. 내가 언제 그랬다고.
너도 저렇게 생각하잖아. 뭐든 쉽게 잘한다고.
그런 식으로 얘기한 게 아니잖아. 아, 넌 사람이 걱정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? 너 이러면 나 섭섭해.
왜? 너 뭐 돼? 네가 뭔데?
야, 한주연. 너 화난 건 알겠는데 할 말 못할 말 가려서 해. 걱정하는 사람한테 화풀이 할 나이 지났잖아.
네가 내 남자친구도 아닌데 내 걱정을 왜 해?
아, 남자친구만 너 걱정할 수 있어? 야, 내가 이건 또 몰랐네. 미안하다. 내가 아는 게 없어서.
어. 내 걱정하는 척 할 시간에 너나 잘해. 야, 교수님이 나한테 아직도 너 정신 못 차렸냐고 물어보더라. 과제 좀 하래. 후배들 보기 안 쪽팔리냐고.
나는 분명히 말 가려서 하라고 했어. 나중에 후회하지 마.
바보 같지만 지금 이대로가 좋아.